1번 리듬감 있는 비트박스. 약간 이런 박자. 또는 2번 뭔가 멜로디가 있는 거. 뭐 이런 거를 하고 싶어요. 그런데 나는 뭔가 기본 비트만 하니까 저런 거에 닿지 못할 것 같잖아요. 근데 기본 비트를 연습해야 중간 난이도 박자를 할 수 있는데, 아쉽게도 이제 비트박스 강좌 중에 중간 난이도를 알려주는 비트박스 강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런데 어머나 세상에, 북박TV에서 족보 컨텐츠라고 했네. 그 족보 컨텐츠가 사실 중간 난이도 박자예요. 기본 박자보다 조금 위에 있는 박자를 하셔야 그 박자를 연습하고 나서야 좀 더 어려운 비트박스, 멜로디가 들어가든 박자감을 표현하는 비트박스든 두 가지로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족보 컨텐츠 하는 게 이거를 연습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이거는 뭔가 제가 컨텐츠로서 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족보 컨텐츠 올리고 있는 것들이라든지 아니면은 기본 박자 좀 활용하고 있는 것, 그런 강좌들을 지루하셔도 한번 따라해보시는 연습을 하신다면은 금방 느실 수가 있을 겁니다.